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는 수많은 선택의 갈림길에 서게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 끊임없는 선택에 의해서 우리는 사라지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 자체가 선택의 삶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 선택에서 때로는 잘못된 선택을 해서 참 어려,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은 분도 있죠. 그리고 또 선택이라는 것을 하기 싫은데 할 수밖에 없는, 그렇죠? 교회 나와야 되는데 어쩔 수 없죠. 안 가고 싶은데 갈 수밖에 없이 선택을 해서 교회로 발길을 옮기는 이런 때도 있어요. 그렇죠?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죠. 여러분 이런 경험 많이 해보셨죠? 하기 싫은데 해야 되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좋은 선택을 해서 아름다운 열매, 결실을 맺어서 우리가 행복할 때도 있었어요. 여러분 이런 겁니다. 어쨌든 선택은 우리가 본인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선택의 결과 또한 본인이 지게 되는 겁니다. 크든 작든 이렇게 우리는 끊임없이 선택을 하면서 살아가요. 그래서 선택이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겁니다. 그 선택 중에 여러분이 지금까지 선택한 것 중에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 가장 큰 행복의 결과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의 배우자를 선택한 것이 두 번째 가장 큰 결과의 선택이어, 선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짜면 소리가 앞에는 <laughs> 컸는데 뒤는 가끔 배우자를 잘못 만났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 사람이 문제라고 이야기를 하는 경우를 저는 여러 번 봤습니다. 그런데 엄밀히 따지면요, 배우자가 잘못하는 게 아니라 내가 배우자를 잘 못 섬긴 결과입니다. 여러분, 아내 얼굴을 이렇게 쳐다보고 나서요, 아내 얼굴에 수심이 가득하고 웃음이 없다면 그것은 백 퍼센트 남편의 책임입니다. 또 남편의 얼굴을 이렇게 쳐다봤는데 수심이 가득하다. 그러면 볼 거 없어요. 백 퍼센트 아내의 잘못입니다. 왜요? 잘못 섬겼어요. 잘못 한 거죠. 여러분 이게 와 닿으세요? 안 와닿죠? 다 너 때문이죠? 그렇지 않아요.
남편의 얼굴은 내가 남편을 섬긴 것의 결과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힘들어서 그렇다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내의 얼굴은 남편의 섬김의 결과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잊지 마세요. 남편이 잘못한 게 아니라 내가 잘못 섬겼던 거예요. 내가 남편을, 배우자를 섬김에 있어서 내가 잘못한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내의 얼굴이 수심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의 얼굴에 수심이 있는 거예요. 날마다 웃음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예배교회 성도님들은 첫 번째도 잘하셨고 두 번째도 잘하셨으기를 축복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됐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배우자의 얼굴에 조금이라도 근심이 있다면 오늘부터 열심히 금식하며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섬겨보시기 바래요. 내 결과물에 잘못 만난 게 아니라 내가 잘못한 겁니다. 이렇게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끊임없는 선택 중에 살아가고 있어요. 이 선택은요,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이 선택은 우리의 삶의 방향을 아주 크게 역동적으로 바꿀 수 있는 절호의 기회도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조금만 더 생각하고 뭐 결정하자면 이렇게 좀 미루죠. 그죠? 결정적일 때 자꾸 미룹니다. 그런데 어떤 기회는요, 결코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렇죠? 안 기다려줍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불평, 불만하고 어, 불순종했던 사건을 여러분 기억하시죠? 성경을 읽어본 사람들은 끊임없이 알아요. 그랬는데 히브리서 오늘 삼 장에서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 오늘 이 오늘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불순종하고 불평 불만했던 이것을 어떻게 해요? 반복하지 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끊임없이 광야에서 불평 불만하고 불순종하고 끊임없이 원망했던 이 모습이 우리 모습 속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 오늘 본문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에 완고하게 하지 말라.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그의 음성은 누구의 음성이에요? 하나님의 음성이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거든 어떻게 하래요? 완고하게 하지 말라. 뭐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광야에서처럼 불순종하지 말고 순종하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마음에 와 닿으세요? 여러분은 얼마나 많은 불순종을 하고 삽니까? 그쵸? 하지 말라는 거 끊임없이 하면서 살아가죠. 그렇게 살죠. 다 하나님 뜻대로 살기보다는 내 뜻대로 사는 게 너무나 많죠. 오늘 본문에서 뭐가 가장 중요하게 얘기해요? 오늘이라는 단어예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오늘이라는 거예요. 구원의 메시지는요, 미뤄서 되는 게 아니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과거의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구원은 지금 바로 응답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이 이야기를 오늘로 표현한 겁니다. 오늘이라니까 그냥 오늘, 오늘, 내일 이런 오늘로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구원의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이 구원의 기회가 우리 앞에 와 있다는 것을 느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구원은 언제 어느 때 어떻게 될지 몰라요. 우리 교회에서도 그랬잖아요. 우리 권사님 그렇게 보내드렸잖아요. 그렇게 건강하시던 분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우리는 내일 일을 모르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오늘 본문의 시대적 배경과 그 안에 담긴 메시지를 우리 깊이 생각해 보시기를 바라요. 그래서 오늘이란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 함께 은혜 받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적용해야 돼요. 적용하면 우리 마음이 어떻게 돼요? 우리 삶이 변화되기를 축복합니다. 매일 머리로만 듣지 마시고 단 한 가지라도 실천을 하셔서 우리 삶이 변화돼야 돼요. 이 변화가 되지 않으면은 이 성경은요, 우리에게 어떤 영향력도 미칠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히브리서는 신약 중에서도 이 신학적인 분위기가 너무 강한 메시지가 많아요. 왜 그래요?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에게 전한 것이 아니라 이 히브리서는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들에게 하는 거예요.
구약에서 어떻게 해요? 율법을 완성하셨죠. 예언을 완성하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히브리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신학적인 분위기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것은 그냥 들어야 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됐어요? 이때 기독교인들이 예수를 믿으면서도 핍박과 고난 속에서 끊임없이 유대교로 바꾸고 싶어해요. 유대교로 왜 바꾸고 싶어해요? 유대교가 뭐예요? 지금으로 말하면 종교 다원주의죠. 헬라 문화, 뭐 어, 페르시아 문화, 여기 문화 다 짬뽕된 문화가 유대 문화입니다. 이 유대 문화로 돌아가고 싶은 거예요. 왜 구원이 곧 꼭 개신교에만 구원이 있냐? 불교에도 있고 천주교에도 있고 어? 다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개신교 목회자들도 지금 나오고 있어요. 시대가 이렇게 많이 변해갔습니다. 여러분, 오늘 히브리서 삼 장은 이렇게 우리에게 메시지를 던지고 있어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불만했던 이것을 예로 들어서 너희들은 이렇게 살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본격적으로 예를 들어요. 아예 출애굽했을 때 니들 이렇게 했잖아, 이렇게 얘기하면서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체험하고도 반복적으로 불평불만을 해서 끊임없이 원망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이 원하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모두 다 광야에서 죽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끊임없이 하나님을 의심하고 대적하고 하나님 앞에 불평불만하면 여러분 구원받는 것에서 제외될 수밖에 없을 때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이러한 역사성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역사를 예로 들어서 지금 우리에게 경고하는 이야기예요. 어떻게 해요? 오늘이라는 단어는 단 하루라는 이야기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으면 즉시로 응답하라는 이야기가 오늘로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게 오늘입니다. 이 순간을 놓치면, 오늘의 순간을 놓치면 우리는 회복하기 어려운 결과가 따를 수밖에 없어요. 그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오늘의 기회가 없어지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기회를 놓칠 수밖에 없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원은 시급하다는 겁니다.
시급하다는 걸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응성, 응다, 음성에 어떻게 해야 돼요? 즉시 응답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음성을 주시면 그 즉시 내가 반응을 해야 돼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기 십사 장에서 어떻게 해요? 홍해를 가르는 기적을 맛봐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구원으로 이끌어 줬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이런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고 바라보고 자기가 직접 느껴봤어요. 그랬는데도 어떻게 했어요? 끊임없이 불평불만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출애굽기 십육 장에서 또 어떻게 돼요? 광야에서 끊임없이 불평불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끊임없이 하나님은 공급하심을 느껴요. 이스라엘 백성은 느끼고 있어요. 그런데도 여전히 불평불만은 끊어졌나요? 이어지고 있었죠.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끊임없이 공급해주고 있는 것을 느끼고 계시죠? 그런데도 여러분의 생각 속에, 마음 속에, 행동 속에는 감사가 있는 것이 아니라 불평하고 불만하고 왜 요거밖에 안 주세요? 라고 하나님은 도대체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너무나 많았죠. 그랬죠 뭐. 저도 그랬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속성을 알고부터 불평하고 불만하는 것보다는 네, 요 정도까지 해준 하나님 너무나 감사하네요. 그랬어요. 아픈 것도 감사하게 되더라고요. 왜요? 여러분 소록도에 가보세요. 아픈 걸 몰라요. 그분들 아픈 걸 몰라요. 살이 썩어서 내려앉는데도 아픈 걸 몰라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눈도 없어요. 눈이 빨개요. 양쪽 눈이. 그런데 제가 밥을 떠먹여 주는데 저한테 교회 다니냐고 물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예수 믿어야 돼요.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손도 이게, 이게 다 무너져서 없어요. 손도 없고 눈도 빨개요. 걷지도 못해요. 그런데 예수 믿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해요. 저한테. 여러분의 삶은 그거보단 낫잖아요. 그죠? 아픔이 있다는 건 살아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프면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를 찾으면 감사 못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하시면 우리 길을 열어주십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우리에게 뭐를 해요? 길을 열어주기 위해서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여전히 의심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죠. 그죠? 해 주실까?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는데, 그죠? 여러분, 딴 데서 찾지 마세요. 저를 보시면 돼요. 아무것도 없었던 사람이고요. 배움도 없었던 사람이 저예요. 물론 책은 좋아해서 좀 읽었어요. 그러나 내세울 만한 게 아무것도 없던 사람이 저였어요. 그랬는데 지금 제가 뭐가 잘났다고 여러분 앞에 서서 이렇게 말씀을 증거하고 있냐 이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라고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저는 하나님을 만날 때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무, 진짜 아무것도 없었어요. 보증금 삼백만 원에 월 이십만 원짜리 살았어요. 그때가 하나님 만났을 때예요. 아니요, 만나고 있을 때겠죠. 진행형으로 돼 있을 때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랬던 저를 대학을 보내고 대학원을 보내고 되지도 않는 영어도 알려주시고 되지도 않는 히브리어도 알려주시고 다 알려주셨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제가 아홉 가지의 이 외국어를 통과했다는 게 저는 기적이라고밖에 생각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구 개, 아홉 개 언어 영역을 통과한 게 저예요. 대단하지 않으세요? 별론가 보네. 아유, 막 어거지로 박수를 참네. 아유, 감사합니다. 박수 치신 분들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성읍에서나 뜰에서나 한지나서나 복의 복을 더 받을 줄로 믿습니다. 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구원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이 말씀처럼 우리 마음이 완고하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마음이 강팍해지는 순간 하나님의 은혜는 거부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우리 마음속에 강팍하는 순간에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안, 못 들어오세요. 강팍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을 통해서 주어진 삶을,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 어떻든 상관없어요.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든 상관이 없어요. 지금부터가 중요한 겁니다. 구원의 중심에는 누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님 우리에게 뭐를 하고? 생명을 얻게 하려고 오셨다고 그래요. 여러분, 예수는 생명입니다. 우리에게 예수가 빠지면 우리는 진정으로 살아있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가 없으면 얼마나 불편하시겠습니까? 예수님 우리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어떻게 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하고 친밀하게 해주셨어요. 마음속에 확 와 닿으시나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고린도후서 한번 읽어볼까요? 육 장 이 절 시작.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요. 예수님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구원은 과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과거에 죄든 죄에 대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어떻게 됐어요? 해방된 거예요. 과거에 우리의 잘못된 것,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나의 주 나의 구원자라고 고백하는 순간 그 전에 있었던 나의 죄성, 원죄에 대해서 해결받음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새로운 삶으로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야 돼요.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야 돼요. 다시 예수를 나의 주로 믿었다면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서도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구원은 과거의 시간이 아니에요. 구원은 또 미래의 것이 아니에요. 구원은 지금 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여정이, 여러분이 그 모든 것이 지금 이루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구원은요, 예전에, 작년에, 뭐 미래 아니에요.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이 구원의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구원의 길에 들어선 우리는 이제 구원의 길에 들어서잖아요. 그러면 구원에 들어선 사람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의 삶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구원은 한 번 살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구원의 삶은 이번 한 번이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의 삶은 영원히 지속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서 끊임없이 우리는 닮아가는 과정을 이야기하는 게 구원입니다. 이렇게 했을 때, 육신의 장막을 벗었을 때 주님 하나님 앞에, 심판대 앞에서 구원의 완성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바울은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에게 권면하는 거예요. 이 말은 뭐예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여러분 뭐 국회의원이나 누구 만나면 옷도 잘 입고 이렇게 하고 가요. 그죠? 좀 떨리는 마음으로 가죠? 어떻게 해요? 중요하게 생각할수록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저는요, 요 단위에 올라올 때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들어와요. 여러분의 눈을 쳐다보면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어요. 그랬어요. 그죠? 오늘 우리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매일매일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고 계세요. 여러분, 성령님의 이끄심으로 지금 따라가고 계신가요? 아멘으로 하면서 계속 따라가고 계세요? 우리 구원의 길에 들어선 사람들은요, 천국의 소망만 가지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오늘 여기서 하나님아, 하나님의 평강과 기쁨을 누리시는 이 땅에서도 천국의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이 구원의 날이어야 돼요. 우리 예배교회 성도님들은 오늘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이세요. 구원의 기회는 우리 앞에 열려 있어요. 그런데 이 구원의 문이 언제까지 열려 있을지 모른다는 겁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내가 하나님이 나를 구원의 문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지 모른다는 이야기예요. 금요일날 금요기도회 때도 말씀드렸죠. 노예의 방주에서 농담으로 여겼더라 그러잖아요. 사위들은. 그랬죠. 구원의 문이 닫히고 나면 다시는 열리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이 땅에서 구원받지 못하고 구원의 문으로 들어가지 못하면 절대로 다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기름을 계속 준비해서 그 기름이 뭐예요? 구원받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를 부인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은 구원의 날이라고 바울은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와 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주님은 지금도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고 계세요. 여러분, 주님이 두드리고 있는 그 두드림이 느껴지시나요? 여러분, 잘못된 일을 할 때 그러죠? 종덕아, 너 그거 하면 안 되는데 이야기해줘. 그런데 주님 잠깐만요 이러고 우리는 하죠. 그러죠? 화내지, 화내면 안 되는 줄 알아요. 그런데 주님 잠깐만요, 지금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하죠. 그렇게. 여러분, 이렇게 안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보잘것없는 사람들도 주님은 누구든지 누구든지 구원의 문을 열어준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나의 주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은 누구든지 구원의 문을 열어준다는 이야기입니다. 골라가며 열어주는 게 아니에요. 예쁘니까 열어주고 미우니까 안 열어주고 돈 많으니까 열어주고 돈 없으니까 안 열어주고 이런 하나님이 아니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나의 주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면 구원의 문은 열려 있다는 겁니다. 누구든지예요. 누구나 다 됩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해서 구원의 은혜를 붙잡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매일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구원받아서 천국 백성이 다 되셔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